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시에입니다. 오늘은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돈 이벤트는 2021년이 바로 되자마자 종료되고 이번에는 바다에그 이벤트를 할 거예요. 당첨자는 한 명이에요. 왜냐면은 바다에그 한 개거든요. 그리고 바다에그 저거를 사려면 참여하는 방법은 제 유튜브를 구독하고 네, 댓글에 자신의 닉네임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 닉네임은 스랩그라운드 96이에요. SREPGROUND 9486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이벤트를 한 개 더 준비했고요. 이 이벤트는 만약에 참여자가 없다면은 2021년 10월에 종료됩니다. 지금은 8월 26일이고요. 네. 만약에 참여가 안 됐다고 해도 다음에도 다른 이벤트를 많이 참여되시면 돼요. 아니, 당첨되시면 돼요. 네. 이벤트 많이 참여해주세요. 그럼 그 다음에는 신에그 이벤트를 할 건데, 신에그 이벤트는 이틀 후에 나옵니다. 만약에 당첨이 된다면은 이벤트는 끝나요. 바다에그 이벤트는. 네. 어쨌든 재밌게 보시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네, 오늘은 이렇게 이벤트를 알리기 위해서 들어와 봤습니다. 그럼 안녕. 해봐.
이라고 했지만 해바는 안 한다. 잠시만요. 스크린샷 한번 찍을까요? 여러분. 미호야. 미호 일로와. 친아 일로와. 친아? 친아? 친아 똑똑해. 혼자 썼다. 스크린샷 한 번만 찍을까요, 여러분? 아. 친아 어디 보고 있어? 일로와. 아! 스크린샷 찍을게요. 찍고, 어머. 찍고 이제 아이콘 다시 켜주고 끝내도록 할게요. 자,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안 해주세요. 그럼 지혜는 이만 해봐.